안녕하세요. 초코동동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를 드립니다. 그동안 영상을 많이 못 올려서 죄송하고요. 어, 오늘부터 pandas 강의를 올리려고 합니다. 어, 강의는 한 이십 강 정도 될 것 같은데 그동안에 뭐 다른 내용들이 조금, 어, interrupt 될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pandas 강의라고 제가 제목을 붙여봤고요. 어, 이번 시간에는 pandas가 무엇이고 왜 사용하는지에 대한 부분과 어, pandas의 주요 객체인 시리즈와 데이터 프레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제가 여기에서 좀 중점을 둔 부분은 그 사 번 indexing and selecting인데 음, 개인적으로 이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부분이고 자세히 다뤄볼 예정입니다. 그리고 뭐 column manipulation이나 masking, 그리고 어, missing 데이터 처리하는 부분, 문자열, 그리고 시계열 데이터 처리하기 위한 datetime index, 그리고 어, 약간 더 나가서 뭐 windowing, 그리고 reshaping 또는 multi index 구조나 또 이제 이 중에서 제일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 group by 연산에 대해서 어, 차근차근 앞으로 알아볼 예정입니다. 그렇다면 pandas가 무엇이냐, 이제 official 페이지에서 가지고 왔는데 pandas는 빠르고 강력하고 유연하고 쉬, 쉬운 오픈소스 데이터 분석 tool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당연히 이제 파이썬 기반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천팔 년에 처음에 개발 시작해서 이천구 년에 오픈소스화 되었다고 합니다. 어, 그리고 지금은 뭐 NumFOCUS라는 스폰서 그룹 프로젝트의 어, 일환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지금 가장 최신 버전은 일 점 오 점 삼입니다. 어, 쉽게 생각하시면 파이썬은 파이썬에 있는 기능들은 엑셀에 있는 기능이랑 거의 같다라고 하실 수 있습니다. 어, 뭐 이런 데이터를 열고 조작하고 행을 바꾸고 어, 열을 바꾸고 데이터를 바- 변형시키고 함수를 적용시키고 그리고 뭐 pivot을 돌린다든지 어, 차트를 그린다든지 하는 부분도 다 전부 엑셀에 있는 기능들이랑 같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럼 이제 뭐가 다르냐? 이제 바로 이제 파이썬 라이브러리들이랑 연동이 된다라는 것이죠. 엑셀은 그 단독으로 standalone으로 작동하지만 pandas는 당연하게도 어, 엑셀이나 이런 CSV 파일 아니면 다른 뭐 데이터베이스나 JSON 파일 같은 것들을 가지고 와서 데이터 프레임으로 변형시키고 이 변형시킨 데이터 프레임과 기존의 이제 파이썬 객체들하고 같이 어, 연동시킬 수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NumPy나 SciPy, Matplotlib, Seaborn 같은 어, 이런 다른 파이썬 라이브러리들이랑 강력하게 결합시킬 수 있다라는 게 장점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이것도 이제 official 홈페이지에서 가지고 왔는데요. 어, 여기 있는 내용들 하나하나가 그 앞에 컨텐츠의 목차가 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 그런 키워드들에 지금 볼드체를 입혔는데, 일단 뭐 데이터 프레임, 그리고 어, read and write 여러 가지 포맷들, 뭐 CSV 파일이라든지 엑셀 파일 아니면 데이터베이스, 그리고 뭐 어떤 비정형적인 어떤 어, JSON 파일이라든지 이런 것들 이제 다 포함하고요. 그리고 어떤 column 기준의 이제 alignment를 어, 스마트하게 제공해 준다. 그리고 어, 빠진 데이터, missing 데이터에 대한 처리들도 이제 통합이 되어 있다라는 부분고요. 그리고 뭐 pivoting이라든지 아니면 뭐 어, 덧붙이기, 데이터 붙이기 뭐 이런 것들, join 뭐 이런 것들을 이제 reshaping이 되겠고요. 그리고 어, indexing and selecting에 해당하는 부분이 이제 바로 라벨 기준의 slicing이 된다. 그리고 그 라벨 기준으로만 되는 게 아니라 포지션 기준으로도 되고, 그리고 이 fancy indexing이라 그래서 어, 리스트로 이제 column들을 집어넣어 가지고 어, projection 하는 게 가능하다. 이런 것들 이제 음, 있고요. 그리고 이제 강력한 group by 엔진이 있다. 어, group by를 잘 쓰기는 쉽진 않은데 이 부분은 저도 공부를 좀 해야 되겠지만 앞으로 어, group by 관련해서도 강력한 엔진을 가지고 있다. 그리고 뭐 reshaping에 아까 말씀드렸지만 merge나 join 연산, 그리고 어, multi index, 이제 계층화되어 있다라고 되어 있는데 계층화된 indexing을 제공을 하고요. 그리고 어, 우리가 가지고 있는 많은 데이터들이 이제 시계열 데이터다 보니까 time series 관련해 가지고 음, 기능들이 많고 뭐 resampling이라든지 아니면 그리고 이 뭐 windowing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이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이제 전부 다 파이썬 강의에서 어, 하나하나, 파이썬이 아니라 pandas 강의에서 하나하나 살펴보려고 합니다.
어, 그 cheat sheet가 있어요. 그 official 홈페이지에 보면은 cheat sheet를 한번 열어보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어, 여기 있는 내용들을 결국엔 하나하나 이제 알아보는 시간을 앞으로 가지려고 합니다. 자, 이렇게만 하고 이제 끝내기에는 조금 아쉬워서 제가 이제 샘플 practice를 하나 할 건데, 하기 전에 어, 시리즈랑 데이터 프레임에 대한 간단한 설명을 드리고 어, 이 예제를 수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시리즈와 데이터 프레임이 있는데요. 시리즈는 이제 일차원, 일차원 array라고 생각을 하시면 편하고요. 데이터 프레임은 이차원, 어, 이차원 구조입니다. 그러니까 시트가, 엑셀의 시트 같은 건데, 어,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거는 그 이 이차원 시트 데이터 프레임의 이 한 개의 열, column이라고 하는데요. 이 한 column만 따로 떼가지고 보면 그게 바로 시리즈라는 거죠. 그러니까 반대로 얘기하면 여러 시리즈의 조합이 데이터 프레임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데이터 프레임에 어, 어떤 column 라벨을 주고 조회를 하면 그게 시리즈로 변환된다는 거 이제 반드시 알고 넘어가셔야 됩니다. 이 부분이 이제 가장 어, 여기서 약간 헷갈리시는 분들이 많은데 데이터 프레임에 어떤 한 column을 지칭하면 그게 시리즈가 된다. 이 부분, 네. 그래서 지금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이제 되어 있으면 이 앞에 있는 이 순번은 인덱스라고 하고요. 이 뒤에 있는 거는 이제 데이터가 되는 거예요. 얘는 일차원이기 때문에 어떤 column header라는 게 존재할 수가 없겠죠. 그냥 인덱스가 있고 데이터가 있다. 이 인덱스는 그냥 숫자가 아니라 어떤 라벨, 인덱스 라벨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숫자일 수도 있고 문자일 수도 있고 자기가 주기 나름입니다. 안 주면 자동으로 붙는 거고요. 그리고 데이터 프레임 같은 경우에는 이차원 labeled data structure고 이거는 다르게 얘기하면 a dict of series object라 그래서 어떤 키값으로 이루어진 키값 키값과 시리즈의 쌍으로 이루어진 네, column들의 조합입니다. 네, 그래서 이 dictionary라고 하면은 키는 column 이름이 될 거고요. 그 안에 value 값은 이 시리즈가 되겠죠. 그러니까 시리즈니까 이제 인덱스 레이블과 그리고 데이터를 가지고 있는 거죠. 어, 이 column도 사실 이제 column names라고 되어 있지만 이 column 자체도 인덱스라고 이제 인덱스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가 column index, 여기는 그냥 인덱스. 열 인, 굳이 따지자면 이제 row index가 되겠죠. 근데 어, 일반적으로는 얘는 인덱스라고 하고 얘는 이제 column, columns라고 칭합니다. 인덱스라고 하고 얘는 columns라고 칭하는데 그 안에 있는 것들이 데이터. 이런 이제 구조로 데이터프레임 이루어져 있습니다. 어, 아까도 설명드렸지만 이 이게 dic, dict of series object라고 돼 있잖아요. 그래서 이 데이터프레임에 이렇게 어, column 명을 넣, 넣게 되면 이거 자체가 시리즈라는 거예요. 이게 name series고 이게 Korean, 영어, 그리고 수학, 이거 평균 각각이 전부 시리즈가 됩니다. 하지만 두 개를 넣으면 그건 시리즈가 아니라 데이터 프레임이겠죠. 어, 그래서 하나를 어떤 특정 하나의 column을 가지고 데이터 프레임을 projection 시키면 그게 시리즈가 된다. 이 부분을 어, 명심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한번 baseball 예제를 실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네. 네. 다 만들어 놓은 건 아닙니다. 일부만 만들어 놓고 아직 못 만든 것들이 있습니다. Baseball. 네. 어, 일단 이렇게 pandas를 import 하고요. 빠른 속도로 넘어갈게요. 이거는 이제 max row max column은 어떻게 보이는 행과 열을 몇 개로 설정할 건지인데 일단 삼십으로 설정을 해놓고 그 baseball 점 씨에스브이라는 어, 간단한 백열로 이루어진 어, CSV 파일 열어가지고 데이터 프레임에 할당을 해서 데이터 프레임을 조회해 보면 이런 식으로 이제 보이게 됩니다. 어, 이게 이제 백 행까지 있고요. 걔를 한번 info라는 함수를 사용하게 되면은 어, 이건 데이터 프레임이고 백 개 엔트리가 있고 column은 스물세 개가 있다. Column 정보는 아이디부터 해가지고 지아이디피까지 있다. 이런 걸 이제 보여주고 있고요. 어, 뒤에서 더 자세히 다룰 거니까 이런 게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head는 이제 어, 제일 앞에 있는 부분을 따오는 건데 head 십 이렇게 하면은 앞에 있는 열 개의 행을 보여주게 됩니다. 출력하게 되고요. 어, 뭐 여기 보면은 뭐 행 아이디가 있을 거고 어떤 야구 선수, 연도, 팀, 그리고 이게 뭐 내셔널 리그인지 아메리칸 리그인지, 그리고 그 뒤에는 이 뭐 어떤 stat 정보가 있네요. 조금 더 탐색을 해보면 이 앞에 있는 것만 봤으니까 중간에 있는 거 한번 보기 위해서 이렇게 주게 되면 삼십 열에서 오십 열까지가 이제 보이게 되는 거고요. 플레이어를 기준으로 어떤 값들이 있는지 보면은 뭐 이런 이제 값들이 조회되고, 팀은 네, 뭐 뉴욕, 필라델피아, 오클랜드 뭐 이렇게 나오죠. 이어는 지금 두 개가 나오네. 이천칠 년이 구십이 개 데이터로 돼 있고 이천육 년 여덟 개 데이터. 그래서 어, 이천칠 년만 데이터를 가지고 올게요. 그러면은 요렇게 이제 마스킹한 값을 가지고 조회를 하게 되면 됩니다. 구십이 개가 나오죠. 어, 그리고 여기서 한번 aggregation을 한번 할 건데, 어, group by를 해서 팀별로 aggregation 해가지고 어, 이런 수치들, 홈런, 안타, 어, 포볼, 그리고 이게 득점, 아, 이게 타점이죠. 타점, 그리고 도루 개수, 이런 것들을 어, aggregate 팀별로 sum을 해가지고 디에프 팀이라는 데다가 네, 팀 데이터 프레임에다가 할당을 해보겠습니다. 얘를 보면은 네, 애리조나는 뭐 이렇게 했고, 뭐 볼티모어는 이렇게 했고, 뭐 신시내티 이렇게 했고, 어, 신시내티 홈런이 많이 나오네요. 이게 뭐 데이터가 정확한 데이터는 아니라, 아니에요. 감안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어, 그리고 이제 이런 소문자로 되어 있는 것들을 약간 대문자로 변경해 가지고 약간 다듬어 볼게요. 그리고 어, 도루를 많이 한 열 개 팀, 그리고 어, 타점이 많은 열 개 팀을 이렇게 시리즈로 해놓고 여기서 그 두 개의 시리즈를 어, 왼쪽 오른쪽에다가 붙여가지고 어, 이 matplotlib plot을 하나 그리겠습니다. 그러면 어, 도루가 많은 팀은 디트로이트부터 이렇게 나오고요. 그리고 어, 타점이 많은 팀은 뉴욕 메츠부터 이렇게 나오네요. 뉴욕 메츠인지 뉴욕 양키스인지 모르겠는데, 자, 이런 식으로 어, 이 pandas를 가지고 이제 이런 행위들을 이제 하게 되는 거죠. 저희가 이제 앞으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하나하나 이제 자세히 알아볼 예정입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 pandas 그 공식 홈페이지 user guide에 보시면 ten minutes to pandas라는 섹션이 제일 처음에 나오는데요. 여기 보시면 object creation부터 뭐 viewing data selection, missing data operation, merge, grouping, reshaping 이런 식으로 어, 꽤 자세하게 한번 훑어볼 수 있는 내용들이 나와 있으니까요. 여기 있는 내용들 한번 쭉 한번 훑어보시고 아, 앞으로 이런 내용들을 다루겠구나 라고 감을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